자, 여기 아니야. 자, 여기 전부 얼음입니다. 지금 바닥이 지금 전부 얼음이에요. 빙하. 지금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빙하에 지금 왔습니다.
따라오세요.
와, 저 위에 보세요. 저 위에 봐봐. 이야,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조심, 조심, 조심. 에스더, 물 받아봐, 물 받아봐. 와. Hi guys. Wonderful.
세워서.
동영상 같이 찍고 있어 지금. 자, 동영상 하나, 둘, 셋.